오, 그래도 나름 진짜 예쁘게 해놨다. 오, 울렁울렁해. 오, 오, 꿀렁꿀렁꿀렁꿀렁. 나 이런데 무서워. 네잎클로버를 찾아볼까? 오늘 장미축제입니다. 오늘 장미축제입니다. 예쁘다. 아, 여기가 섭다리였는데 지금 뗐네. 우리도 다. 그럼 이건 기본으로 먼저 먹어봐야 되겠다. 자, 우와, 기본. 아, 뜨거, 뜨거, 아, 뜨거, 뜨거. 와, 맛있겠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투제이일상입니다. 저희들은 오늘도 캠핑 가고 있습니다. 오늘 차박 캠핑지는 서베 PD님이 추천한 강원도 영월로 갑니다.
T 방향입니다. 이어서 약 10m 전방에 목적지 주변입니다.
자, 이제 다 왔습니다.
목적지 주변에 도착하였습니다. 안내를 종료합니다.
오, 여기군요.
텐트 칠 때 있으려나 모르겠네.
그러네.
잠깐 보자. 어디로.
자갈마당에 텐트를 치는 거구나. 그래, 아까 거기는 주차장 같았어. 자, 여기는 화장실입니다. 남자, 여자 구분되어 있고요. 화장실 아주 깨끗한 수세식 화장실입니다. 물은 잘 나옵니다. 화장실은 요 입구 주천 둔치에서 바로 보이는 요쪽에 화장실이 있습니다. 수세식. 그리고 요렇게 저희들이 아까 들어간 길이 요 길입니다. 쭉 가시면 주차장이 있고 주차장 너머에 강으로 해가지고 차박을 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주차장과 강이 같이 연결돼 있는 그런 곳입니다. 주차장에서는 캠핑을 하시면 안 되고요. 자, 이렇게 강으로 쫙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저기 보이는 곳이 섭다리입니다. 이렇게 강을 끼고 있는 노지 캠핑지입니다. 이 안쪽으로도 길게 차박 캠핑할 수 있는 곳입니다. 길은 여기는 좀 큰 돌멩이가, 강가 쪽은 큰 돌멩이가 좀 많고요. 그리고 저쪽에는 좀 평탄화되어 있는 그런 강가입니다. 장미 넝쿨길이에요. 와, 초파리 봐라. 여기 되게 이쁘게 생겼다. 사랑해, 하트, 하트, 하트. 예쁘게 해놨다. 우리 어디로 가야 되지?
절로 가야 절로.
일로 쭉 갈까?
응.
진짜 밤에 산책하기 진짜 좋다.
그래.
아, 운동기구도 있다.
그래.
와, 진짜 야경 이쁘게 해놨다. 와, 진짜 예쁜데? 와, 이렇게 벤치도 있고, 요 주천둔치 다리인데 이렇게 인도가 따로 돼 있어서 걸어가기 참 좋아요.
벤치.
요쪽이 전부 다 캠핑하는 곳입니다. 요 안쪽은 주차장이고 여기는 강가 쪽으로 해가지고 다 차박 캠핑을 많이 하시는 곳입니다.
아, 진짜 다리 야경 예쁘다.
응.
여기가 섭다리예요. 영월 섭다리. 주천 둔치에 있는 섭다리입니다. 여기가. 섭다리가 두 군데가 있습니다. 판운리에 있는 섭다리도 있어요. 섭다리는 나무 기둥을 강물에 박고 그 위에 나뭇가지나 집단, 흙 등을 덧댄 전통식 임시다리라고 합니다. 이게 장마철 되면 이거를 철거를 한다고 하더라고요. 물에 떠내려갈 수 있으니까. 지금 아침이거든요. 지금 5시 한 20분 정도 됐는데 그 생각보다 섭다리가 그렇게 뭐 예쁘고 그러진 않아네. <laughs> 그치?
음.
밑에 나무 기둥을 박아놓고 옆에는 이렇게 솔가지 같이 이렇게 꼽아놨네.
소나무 가지를 얹으니까, 아, 나무를 이렇게 얹었구나.
소나무 가지를 꼽아놓고. 오오오, 울렁울렁해.
응.
오오오, 와. 여기가 사진 명소래요. 어제 저희들이 와가지고 텐트 치고 막 이러니까 보니까 사람들이 여기 와가지고 사진도 많이 찍더라고요.
이렇게 쫙 하는 거야.
자, 한번 쫙 보여드릴게요. 와, 오, 오, 울렁울렁, 오, 오. 보이는 곳이 여기 다 캠핑할 수 있는 곳이에요. 차박 캠핑할 수 있는 곳. 근데 여기가 주차장과 같이 연결되어 있어가지고 캠핑하는 곳과 주차장을 잘 구분해서 사용하셔야 될 것 같아요. 꿀렁꿀렁꿀렁꿀렁 나 이런데 무서워. 어제 저희들이 밤에 찍은 다리가 요 다리예요. 여기는 낚시도 많이 하시더라고요. 낚시 좋아하시는 분들 여기 오셔가지고 낚시도 하고 캠핑도 하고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섭다리를 지나면 이렇게 큰 돌로 이렇게 디딤석이 되어 있어요. 요 길로 쭉 가시면 예쁜 길이 나옵니다. 와, 여기 토끼풀 진짜 많다. 네잎클로버를 찾아볼까? 이야, 춥다 제법.
그래.
와, 해가 올라옵니다 지금. 운동할 수 있는 것도 있어요. 나무로 되어 있는. 어젯밤에 보여준 하트입니다. 와, 아이고, 거미줄. 야, 장미 봐. 근데 조금 엉성하네. <laughs> 그제?
음. 음.
완전히 다 피가 있지가 않네.
장미가,
와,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쫙. 와, 이렇게 쭉 되어 있습니다. 올해는 장미축제도 한번 못 가봤네.
왜 장미 좋겠다.
여기 장미축제입니다.
생각.
오늘 장미축제입니다. 예쁘다. 자, 여기 주천교에서 이렇게 바라보는 캠핑지 풍경입니다. 이렇게 있고, 저기 길 다리 주천교 건너가지고도 요 다리 밑에 하고 이런 데도 차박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여기가 술 익는 마을이래요. 아, 여기 오면 술이 좀 유명한가 보다.
그래서 술샘,
술샘공원, 술 익는 마을 뭐 이런 거 보니까. 저기 와, 엄청 왔습니다 지금. 주천 3층 석탑입니다. 여기가 단종대왕 유배길이 있습니다. 이렇게. 오, 43km가 돼 있네. 되게 많이 가야 되네. 여기에 개수대도 예전에는 개수대를 사용할 수 있었나 봐요. 근데 지금은 사용할 수 없는 것 같아요. 이렇게 농구할 수 있는 농구장도 있어요.
지금 장마철 오기 전에 섭다리 철거하나 봐요. 저렇게 없애는구나. 이렇게 물이 많아지면 떠내려갈 수 있어서 이제 장마철 되면은 철거를 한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딱 그날이 오늘이네요. 주천교 왼쪽에도 이렇게 차박 캠핑을 많이 하고 계시네요. 여기가 더 좋은 것 같아. 나는 봤을 때. 여기도 괜찮다.
나중에 한번 내려가 봐야 되겠네.
여기 아주 조용하고 좋은데? 자, 저희들은 단종대왕 유배길을 걸어가 보겠습니다. 판운쉼터에도 섭다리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판운쉼터까지 한번 걸어서 가보겠습니다. 아침 먹고 이제 산책 겸 한번 가볼게요. 여기는 데크로 돼 있어서 차량이랑 분리돼 있고 인도길이 되어 있어서 가기는 좋아요. 트레킹 길밖에 없습니다. 이쁘네, 가는 길이. 주천강 둘레길 안내도. 지금 현 위치가 여기네. 그러면은 도청교 가서 저 산으로 해가 둘러갈 수 있네. 아, 그러네. 지금 현 위치에서.
800m.
근데 그건 없네.
뭐.
도청교 가서 도로 건너가지고 숲길 가득 숲길로 가자.
그래, 2.2km 이거 다.
오케이. 그래가 다시 우리 집으로 오자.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 백운 쉼터는 어디란 말이야?
더 내려가야 되지.
그럼 일단 가자. 도청교까지 가자. 자, 여기가 도청교입니다. 주천교에서 이렇게 와서 여기 둘레길 있거든요. 여기로 돌아서 다시 우리 캠핑 장소까지 가겠습니다. 주천교로 갑니다. 2km입니다. 아까 올 때도 그렇게 뭐 덥고 이렇진 않았는데 지금 산길 들어가니까 진짜 시원해요.
거기다 야자수 나무까지 더 좋네.
요 야자매트까지 쫙 다 깔려 있어요. 가다 보면 또 데크길로 다 돼 있더라고요. 오면서 보니까. 유후 유후. 이런 길은 식은 죽 먹기지요. <laughs>
식은 죽이 더 먹기 힘듭니다.
왜 식은 죽이 얼마나 먹기 좋은데. 호로록 호로록 호로록. 여기는 둘레길이 진짜 걸어가기 좋고 시원하고 산책하기 진짜 좋게 잘 해놨어요. 진짜 끝까지 야자매트 다 깔려 있고 이렇게 데크에도 다 이렇게 해놨어요. 시원합니다. 와, 저기 다슬기 줍고 있어요. 여기도 다슬기가 많은가 봐요. 여기 주천교 다리에서 왼쪽에는 여기 수심이 얕고 사람들이 보면 다슬기를 많이 줍고 계시더라고요. 근데 저희들이 있는 차박지 밑에는 수심이 조금 깊고 이쪽에 오시면 아마 여름에도 물놀이도 하기 좋고 물살도 약하고 그렇게 깊지도 않고 여기는 다슬기가 좀 있기는 한가 봐요. 자, 여기가 저희들은 오른쪽에 갔는데 이 왼쪽도 아주 좋은 것 같아요. 현 위치 다 왔습니다. 우와. 주천교에서 왼쪽으로 보는 경관입니다. 여기 주천둔치에서 바로 보면 여기에 시내 있습니다. 여기에 뭐 없는 것 빼고는 다 있을 것 같아요. 보니까 애플 수박. 오, 짠. 야, 잘 익었다.
수박 드시러 오세요. 자, 수박 하나 드셔보세요. 맛있어? 수박, 애플 수박. 진짜 달다. 내일부터 오시면 섭다리는 없어졌습니다. 지금 다 철거해 가고 있거든요.
가는 길에 파논 저 쉼터 못 가봐가지고 다시 한번 가봅니다.
저 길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못 가서 지금 차로 가고 있습니다.
전방에
영월에서 1박 2일 동안 잘 쉬고 쓰레기는 깨끗하게 치워서 차에 싣고 집으로 돌아갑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판운리 섭다리가 요 위에 가면 있는가 보다.
응, 500m.
저기가 섭다리가 있었다.
응, 음,
판운리 섭다리가. 아, 여기 다 뗐네. 사람들 저렇게 건너가네.
음.
아, 이렇게 들고 내려가가지고 여기에 텐트 치네.
여기가 저쪽에
잔디에. 이렇게. 아, 근데 여기는 그렇게 크지는 않아다.
또 굳이 장난.
이렇게 돼 있네.
저 습다 띠난 거 있네, 저기.
아, 여기가 섭다리였는데 지금 뗐네. 이쁜데 그래. 근데 뭐 좋긴 한데 차가 안 들어가서.
응,
그지? 이쁘네. 황둔살 찐빵집에 왔습니다. 그러면은 우리는 뭘 먹을까? 기본 포장 가격 10개에 10,000원.
응. 네요.
감사합니다. 황둔살 찐빵 샀어요. 기본으로 먼저 한번 먹어봐야 되겠다.
그렇지. 기본 먼저 먹어야 이제.
자, 우와, 기본. 아, 뜨거, 뜨거. 아, 뜨거, 뜨거.